이것을 영어로 본다면 And my God will meet all your needs according to the riches of His glory in Christ Jesus. 그래서 나의 하나님이 채우실 것이다. 모든 너희의 필요들을 무엇에 따라서? 그의 영광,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영광의 풍성함에 따라서 채우실 것이다 라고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추수감사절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 풍성함으로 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말씀을 나누고자 해요. 여기는 어디입니까? 밭이죠. 우리가 밭에다 이 검정 콩을 심었어요. 또 붉은 팥을 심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검정콩은 검정콩에 싹이 나고 그 다음에 팥은 팥에 싹이 나잖아요. 그리고 또 시간이 지나면 다 열매가 맺어요. 그죠? 열매가 맺어서 그 열매를 딱 까보면 어때요? 검정콩은 무슨 열매를 맺나요? 예, 검정콩의 열매를 맺고 팥은, 붉은 팥은 팥의 열매를 맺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라 그래요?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하는 말이 있죠. 그런데 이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말이야. 그런데 이 속담은 있잖아요. 원인에 따라서 결과가 생긴다라는 뜻을 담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도 있잖아. 우리 사람들을 갖다가 비유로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밭이라고 말씀하셨어. 이 마음을 갖다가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는다 하고 말씀하시면서 네 가지 밭을 말씀하셨는데 길가 마음밭을 가진 사람이 있고요. 돌밭 마음을 가진 사람이 있고 가시떨기나무 마음을 가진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좋은 땅 마음밭을 가진 사람이 있다고 마태복음 13장 18절에서 23절에서 말씀을 하고 계세요. 이 말씀은 무슨 뜻입니까? 우리 사람들의 마음의 밭에 어떤 씨앗이 심겨지느냐에 따라서 각각 다른 열매를 맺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그 말씀이 우리 마음에 떨어지면 어때요? 그것이 씨앗이 되면 하나님 말씀의 열매를 맺는 것이고 악한 것의 열매가 떨어진다면 악한 것의 열매를 맺는다는 그 말씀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 마음밭에는 어떤 씨앗을 심어야 할까요? 오늘 말씀의 주인공인 바울이 있어요. 이 바울은 어떤 씨앗을 심었는지, 그죠? 어떤 씨앗을 심었기에 감사의 열매를 맺었거든요. 어떻게 감사의 열매를 맺을 수 있었을까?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해요. 이 바울은 있잖아요. 지금 로마 감옥에 갇혀 있는데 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는 이유가 죄목이 뭐냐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이유로 갇힌 거예요. 바울은 있잖아. 외롭고 힘든 감옥 생활을 하고 있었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감옥에 딱 갇혀 있으면 너무너무 힘들지 않겠어요? 그죠? 이 겉모습을 볼 때 이 바울한테 감사한 것이 있다고 생각되나요? 예, 감사한 것이 하나도 없을 것 같아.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겉으로 볼 적에는 감옥에 갇혀있는 이 모습인데 있잖아. 이 바울의 마음에는 감사와 기쁨으로 가득했어요. 그래서 이 바울은 있잖아, 오히려 자신을 걱정하는 사람들에게 걱정하지 말라고 자신의 소식을 편지를 써가지고 막 전해주었어요. 그뿐만이 아니라 직접 만날 수 없는 사람들 있잖아. 이거 막 갈 수 없는 교회들 있잖아. 그런 교회들에게도 편지를 갖다가 보내는 거야. 하나님의 말씀을 막 적어가지고 보내서 교회를 든든하게 세웠어. 감옥에 있으면서도. 오늘 빌립보 교회도 있잖아요. 바울의 편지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교회 중에 하나였어요. 이 빌립보에 보내는 편지는 있잖아, 특별한 별명이 있어요. 바로 기쁨의 편지라고 불렀어요. 왜냐하면 감옥에서 바울이 쓴 것임에도 불구하고 기쁨이라는 단어가 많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지금 바울은 어디에 있나요? 감옥에 있잖아요. 감옥에 갇힌 처지이면서 무엇 때문에 기뻐했을까요? 무엇을 감사했을까요? 이 바울은 있잖아, 빌립보 교회 사람들로 인해서 늘 기뻤어. 마음을 함께 했었거든. 그러니까 마음을 함께하는 이 동역자인 이 빌립보 교회 사람들을요 생각하면은 이 감사의 마음이 막 가득 차서 막 올라오는 거예요. 이 바울이 있잖아, 두 번째 전도여행을 할 때 아시아를 지나서 이 빌립보 지역에 도착했을 때 있잖아요. 감옥에 갇혔거든요, 바울 일행이. 그때에 그 만났던 간수를 전도를 했는데 그 간수와 그의 가족들이 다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아, 그리고 있잖아, 또 이제 옷감 장사, 자색 옷감 장사인 루디아가 있잖아요. 예수님을 믿고 자신의 집을 예수님을 전도하는데, 그러니까 전도하는데 사용하세요 하고 자기 집을 내놓아 주었어요. 그래서 이 빌립보 지역에는 있잖아요, 바울이 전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서 예수님을 믿기 시작한 사람들이 점점 점점 많아졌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점점 많아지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예, 교회가 세워진 거예요. 빌립보 교회가 세워졌고요. 이 빌립보 교회는요, 유럽 최초의 빌립보 교회예요. 유럽 최초의 교회가 된 거예요. 바울에게 복음을 전해 듣고 예수님을 믿기 시작한 이 빌립보 교회 사람들은 있잖아요, 이제는 바울의 전도를 돕는 든든한 지원군이 되었어요. 헌금으로도 돕고요, 물건으로도 돕고요, 기도로도 돕고요. 이렇게 든든한 동역자요, 지원군이 된 거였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가 나와 함께 마음을 같이 하고, 그지? 뜻을 같이 해가지고 응원해주면은 막 힘이 되잖아. 잘한다, 잘한다, 힘내, 힘내 해도 말만 들어도 힘이 나잖아. 그죠? 그런데 이렇게 해주니까 이 바울은 있잖아, 이 빌립보 사람들을 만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너무너무 감사하는 거예요. 기쁨도 넘쳤고요.
이 복음을 전했던 이 바울의 생활 있잖아요. 너무너무 힘이 들어. 즐거운 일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어렵고 힘든 일도 너무나도 많이 있고, 그런가 하면은 막 이동하기 위해서 돈도 들잖아. 그러면 막 돈이 없어. 또 먹고 살아야 되잖아. 그죠? 하루 삼시세끼처럼 먹고 살아야 되잖아. 근데 그것이 없으니까 막 배도 고프고 막 힘들어. 그러니까는 이 바울이 있잖아요. 천막 있잖아. 천막 만드는 일도 한 거야. 그래서 그 천막을 팔아가지고 그 자기의 그 필요한 돈도 막 생활에 이렇게 보태기도 하고요. 그런 일도 했어요. 그런데 있잖아, 지금은 그런 일을 했는데 감옥에 갇혀 있으니까 더 이상 일을 할 수가 없었어요. 이렇게 힘들게 살아가는 바울의 이 상황을 알게 된 빌립보 교회 사람들은요, 모여가지고 마음을 모았어요. 그래가지고 아, 바울에게 필요한 것은 헌금도 필요할 것이고 또 옷도 필요할 것이고 이불도 필요할 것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것들을 모아서 바울 선생님에게 보내주도록 하자 하고서 마음을 모아가지고 헌금과 물건들을 들고 바울에게로 갈 사람인 에바브로디도를 뽑았어요. 그래서 이 에바브로디도가 먼 길을 떠나서 로마의 감옥으로 바울을 찾아갔어요. 에바브로디도는요, 빌립보 교회에서 보낸 헌금과 물건을 전해 주었을 뿐만이 아니라 헌신적으로 바울을 도왔어요. 바울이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빌립보 교회 사람들을 통해서 도와주셨어요. 그래서 이 바울은 있잖아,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빌립보 교회에 보내는 편지를 쓰면서 지금까지 자신의 삶을 되돌아봤어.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니까 너무너무 배가 고파서 힘들 때도 있었어요. 그리고 또 배가 불어서 아, 이제는 배가 부르다 하고 풍족한 삶을 살 때도 있었어요. 그러면서 바울은 곧 자신의 삶 속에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어. 그것은 바로 예수님으로 인해서 자신 안에 언제나 큰 기쁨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어떠한 상황에 처할지라도 적응할 수 있는 방법을 배웠어요. 바울에게는 능력 주시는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었어요. 예수님을 마음에 품고 복음 사역에 힘썼던 바울에게 모든 것을 감당할 능력을 주시며 필요한 것들을 풍성하게 채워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요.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삶 속에서 깨달은 놀라운 하나님의 뜻을 빌립보 사람들에게 전해주었어요. 바울을 걱정하는 빌립보 교회 사람들에게 오히려 예수님 안에서 기뻐할 것을 권면하고 하나님께서는 빌립보 교회에 필요한 것을 아시고 필요한 것을 채워주신다는 것을 편지로 써서 보내주었어요.
바울이 눈에 보이는 상황에 마음을 뺏기지 않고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마음에 품고 사는 것이에요. 그 때문에 바울은 어떤 상황에서도 가난해도 부유할 때도 힘들 때도 기쁠 때도 언제나 만족하고 감사하는 것을 자족이라고 해요. 자족할 수 있는 것을 배웠어요. 예수님을 품고 있었기 때문에. 이 바울은요, 자신의 마음밭에 예수님이라는 씨앗을 심었고 그 결과 풍성한 감사의 열매를 맺을 수 있었어요. 감사란 우리가 살다가 보면 부족한 것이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실 것을 믿으며 감사하고, 풍성할 때는 하나님께서 채워주신 것을 헤아려 보면서 감사하는 것이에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마음에 품고 사는 것이에요. 마음의 중심에 예수님이 있다면 어떤 상황에 처할지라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필요한 것을 아시고 채워주실 하나님을 믿으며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언제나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모든 것을 보시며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실 것을 믿음으로 인해서 감사의 고백을 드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